카카오 주가는 어디까지 갈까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 여대표가 목표 주가와 대응 방법 오늘 영상에서 모두 준비해 왔기 때문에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겠죠. 목표 주가와 대응 방법은 영상 중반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카카오에 대해서 조금, 조금이나마 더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점을 찍고 나서 꽤 오랫동안 조정이 길게 오고 있죠. 네, 칠만 천육백 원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은 계속 박스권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금처럼 방향을 못 잡는 모습이죠. 이런 구간이 가장 힘듭니다. 뭔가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확실히 올라가는 것도 아니라서 개미들이 흔들리기가 딱 좋거든요. 조금만 반등해도 이제 가나 했다가 다시 눌리고요. 또 그러면 아닌가 하면서 던지는 사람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 심리를 계속 흔듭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주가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면서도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캔들이 서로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게 흔히 말하는 폭등전 조용한 구간, 즉 에너지 응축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타이밍상 최근에 호재가 딱 터졌습니다. 네, 창업자 김범수 의장과 배재현 투자 총괄 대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던 그 사건이 있었죠. 작년부터 계속 뉴스가 나왔던 그 사건인데요. 일 심에서 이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게 시장에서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카카오가 시세조종 혐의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이미지가 타격이 컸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요, 대표가 재판 중이면 뭔가 찜찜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이, 이번에 법원이 증거로는 시세조종 목적이나 고의가 입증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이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찰이 주장한 내용이 법적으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항소 가능성은 있겠지만요. 어쨌든 일 심 무죄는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리스크 해소입니다. 이게 왜 호재냐면요. 주식시장에서 불확실성 제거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악재는 이미 다 알려져 있어서 시장에 반영을 해버렸는데 그게 사라지면 주가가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죠. 공정거래법, 플랫폼 갑질 이슈, 그리고 이번엔 시세조정건까지. 그런데 이번 판결로 적어도 법적인 부담은 하나 덜어냈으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숨통이 조금 트인다 느낌이 들 겁니다. 거기다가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이번 카카오가 에이아이 쪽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사를 이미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요. 이번 달 안에 카카오가 지피티를 탑재한다는 얘기가 공식화됐습니다. 단순히 챗봇, 챗봇을 붙이는 정도가 아니라 카톡 안에서 바로 에이아이 기능을 쓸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화 내용을 요약해주거나 예약이나 검색을 자동으로 연결해준다든지 아니면 이미지 생성이나 통화 요약 같은 것도 가능해진다고 하죠. 결국 사용자가 카카오톡 안에서 더 오래 머물게 만드는 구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요즘 플랫폼 기업들의 핵심 지표가 이제 체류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앱 안에서 얼마나 오래 머무느냐가 수익 구조랑 직결되거든요. 예전엔 카카오톡이 거의 국민 메신저처럼 쓰였지만요. 그 안에 광고나 이제 커머스가 크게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아이를 심어 놓으면요. 자연스럽게 체류 시간이 늘고요. 광고 노출도 많아지고 또 구독료 서비스나 부가 기능으로 연결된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기존에 정체돼 있던 수익 모델에 숨통이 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월봉 기준으로 캔들이 계속해서 육십 개월 선을 두드리는 모습이 보이죠. 이게 그냥 단순히 기술적인 의미만 가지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장기 보유자나 기관 투자자들이 서서히 물량을 받는 구간으로 해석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때는 개미들이 지쳐서 던지기 시작하죠. 근데 시장의 큰 손들을 그걸 받아냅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이제 박스권 위로 올라타는 거죠. 실제로 올해 유월에 보시면 상장 이래 최대 거래량이 나왔었죠. 이게 그냥 우연히 나온 게 아니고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흡수하는 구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요. 지금 오 개월선이 육십 개월선이랑 만나는 시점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게 기술적으로는 흔히 말하는 이제 골든크로스 전조라고 불리는 패턴인데요. 물론 기술적 분석은 절대적인 건 없지만, 네, 그동안 차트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런 흐름이 나올 때 폭등전 신호로 보기도 하죠. 물론 바로 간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요. 지금처럼, 지금처럼 거래량이 줄면서 가격이 수렴되는 시점에는 한 번쯤은 큰 변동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다가 실적 전망도 나쁘지 않죠. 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보다 괜찮을 거라는 분석이 많, 많습니다. 광고 매출이 회복, 회복되고 있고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나 게임 부문도 점차 정상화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카카오 엔터가 일본, 동남아 쪽에서 웹툰 사업을 확장하고 있어서 매출 구조가 예전보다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플랫폼이 추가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장 스토리가 다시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상황들을 다 합쳐보면 지금은 일단 악재는 거의 다 털렸고요. 호재가 쌓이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시장이라는 게 항상 변수는 있습니다. 금리나 이제 환율, 글로벌 증시 분위기 같은 외부 요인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카카오만 놓고 보면요. 내부적으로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런 구간이 오면 항상 개미들은 던, 지쳐서 던지고요. 기관과 외국인들은 조금씩 사들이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요. 지금 카카오는 기술적으로는 이제 수렴 구간이고요. 심리적으로는 악재, 털기 끝물, 그리고 펀더멘털로는 에이아이 실적 회복 기대감이 맞물리는 시점입니다. 이런 때가 오히려 조용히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일 수도 있죠. 물론 단기 급등은 예측하기 어렵지만요. 중기적으로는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과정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결국 시장은 불확실성이라는 네, 이게 사라질 때 움직이거든요. 김범수 의장 무죄 판결로 그 불확실성 하나가 사라졌고요. 에이아이 사업으로 새로운 스토리가 생겼고 실적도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분위기라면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변화의 신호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차트만 보면 답답해 보여도 사실 속으로는 물량이 정리되고 힘이 쌓이는 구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구간이 길면 길수록 나중에 올라갈 때 힘이 세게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은 뭐죠? 결국 심리 게임이잖아요. 지금 같은 조용한 구간일수록 시장은 다음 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요즘 시장 분위기를 보면 예전처럼 무조건 오른다 이런 확신이 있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금리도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전반적으로 투자자들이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 같은 종목도 예전, 예전처럼 테마주처럼 급등하지 못하고요. 박스권 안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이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단기 급등보다는 바닥을 다지고 천천히 우상향하는 패턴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주가를 보면 기술적으로는 분명히 지금 수렴 구간이죠. 캔들이 점점 좁아지고요. 거래량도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이건 단순히 관심이 줄어들어서라기보다는요, 물량이 정리되는 구간입니다. 큰 손들이 조금씩 사고 개인들이 지쳐서 던지고요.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방향이 결정됩니다. 그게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까지 패턴을 보면 아래보다 위로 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주가를 끌어내릴 만한 새로운 악재가 없습니다. 이미 나올 건 다 나왔죠. 공정거래 위원회 조사와 플랫폼 규제, 그리고 자본시장청 기소, 이런 것들이 이미 몇 년 동안 카카오를 눌러왔는데 그게 하나 둘씩 정리되고 있는 거죠. 특히 김범수 의장의 무죄 판결은 그냥 단순한 뉴스 하나가 아니라 시장 심리를 네, 바꿔놓는 사건입니다. 이제 카카오는 더 떨어질 이유가 없다 라는 안도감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실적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올해 삼 분기 실적 전망을 보면요. 네, 전년 대비 확실히 좋아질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광고 매출이 살아나고 있고 카카오엔터나 카카오게임즈도 점차 회복 중이고, 특히 카카오엔터 같은 경우는 일본 쪽에서 픽코마가 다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웹툰 아이피를 드라마나 영화로 확장을 하는 움직임도 활발하죠. 이런 게 전부 장기 성장 동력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조심할 점도 있죠. 아직 금리 인하 시기가 명확하지도 않고요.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장이 불안한 건 사실이죠. 미국 증시나 환율 변동이 크면요, 카카오 같은 성장주가 영향을 받기도 하죠. 그리고 에이아이 사업이 아직 수익화 단계에 들어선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돈을 벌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기대감에 오르더라도 중간중간 조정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요, 지금 카카오는 예전처럼 불안한 기업이 아니라 새로운 사이클을 준비하는 기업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미 리스크는 해소되고요. 새로운 성장 포인트가 생기고 기술적으로는 이제 수렴이 끝나가는 구간입니다. 이런 때에는 조급하게 볼 게 아니라 중장기 관점에서 이제 천천히 지켜보시는 게 좋겠죠. 결국 주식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처럼 사람들이 외면하고 뉴스도 잠잠할 때 조용히 이제 바닥을 만드는 거죠. 그러다 어느 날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고 이제 뉴스가 쏟아지고요. 그제서야 사람들이 왜 이제 왜 이때 안 샀을까라고 말하죠. 카카오도 지금 딱 그런 단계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움직이기 전에 이미 기업 안에서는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걸 시장에서는 서서히 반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으로 한두 달 안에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기술적으로도 그렇고요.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타이밍이 맞아 떨어지고 있거든요. 만약 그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박스권을 돌파한다면요. 이거는 네, 이제 추세 전환의 신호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이제 목표가와 대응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주가라는 게 매 초마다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 다들 아시죠? 특히 박스권 종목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이 하늘과 땅 차이로 갈리는데, 제가 이 움직임을 매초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여러분들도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보고 계실 수는 없잖아요. 실시간으로 대응의 어려움 다들 공감하시죠? 저희 여대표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카카오 정보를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과 다른 종목 분석 그리고 호재를 받고 계시는데요. 지금처럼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받는 방법은 오 초면 되는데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가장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호로 이제 숫자 오 번을 문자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 분 안으로 이 문자를 확인한 뒤에 당장 매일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전 장시작 전에 꾸준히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여러분들이 받고 오늘 설명드린 종목이라든지 상승 초입에 있는 다른 종목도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 파시면 됩니다. 송세치고 제가 드린 종목 한 주만 정찰병으로 사셔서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냥 며칠만 지켜보시기만 해도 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제가 그냥 개인 의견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금융투자업을 공식적으로 영위할 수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 투자자산 운용사를 비롯해서 펀드 및 증권에 대한 전문적인 투자 권유 권한을 갖춘 자격증을 바탕으로 여대표 투자전략팀이 이런 기업의 매입 일정 보고서 내부 정보는 물론이고요. 시장의 수급 상황, 거래량 패턴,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사중으로 꼼꼼히 검증해서 매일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종목의 적중률은 높을 수밖에 없겠죠. 네, 수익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문자 알림을 받아보신 구독자분들 구월 한 달 매매 일지만 보셔도 이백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네, 시월 현재 진행 중인 수익률도 보시면 벌써 백사십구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물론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라고 신처럼 매번 다 맞추지는 못합니다. 저희도 가끔 손실을 볼 때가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실적이면서도 압도적인 수익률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저는 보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수익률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벌고 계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끄셔도 되는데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손가락 잠깐 움직이는 수고로 지금 보이시는 수익률을 모두 무료로 가져갈 수 있는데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겠죠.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하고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고 만족을 하셨을 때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 그리고 수익 보시고 조회수가 늘어나는 것, 즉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저희 채널 성장의 발판이 되는 서로 윈윈하는 구조를 만드는 게 저희의 전부입니다. 다른 숨겨진 의도는 단언컨대 없습니다. 만약 저희 문자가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되시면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편한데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들은 단 일 원의 손해도 없을 겁니다. 저희 여대표 투자 전략팀이 드리는 매매 타이밍 문자를 길잡이 삼아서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 올리시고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가시길 저희는 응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목표가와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구간에서는요, 단순히 얼마까지 간다, 목표가가 어디다 이런 숫자에 집중하기보다는요, 그 가격대에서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는지 그걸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주가는 숫자만으로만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 안에는 매물, 그리고 심리, 거래량, 그리고 세력의 의도까지 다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가, 그 가격이 진짜 어떤 자리인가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목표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자리가 시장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를 보는 게 진짜 실력이죠. 이제 슬슬 방향이 정해지기 시작하는 시점이죠. 각각, 이, 아까까지는 흐름과 분위기, 호재를 이야기했다면요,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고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가 이걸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큰 그림에서 보면요, 육십 개월 선 부근에서 계속 받아치고 있죠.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라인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투자자들이 심리적 기준선, 기준선, 기준선으로 보는 자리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만 뚫으면 분위기가 바뀐다는 인식이 생기는 자리죠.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육십 개월 선을 일 차 분기점, 즉 터닝 포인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한다면요, 그 다음 저항 구간은 네, 팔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왜 하필 팔만 오천 원이냐면요, 지금 이십 년도랑 이십이 년도에 걸쳐서 매물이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이때 기억하시죠? 이십이 년 때부터, 이십 년 때부터 네, 이십일 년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폭등장 때 카카오가 거의 날아가던 시절입니다. 그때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들어왔고요. 팔만 원 부근 때 매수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빠지면서 그 구간의 일종의 이제 물린 자리로 남아있는 거죠. 지금 다시 올라가면 그 사람들이 드디어 본전이야 하면서 이제 매도 버튼을 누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게 바로 매물 저항인데요. 그래서 팔만 오천 원은 단기적으로 일 차 목표가로 잡기에 굉장히 지금 합리적인 자리입니다. 강력한 기술적 저항과 그리고 과거의 매물 때 심리적 부담이 겹쳐있는 자리니까요. 여기서 한 번은 부딪힐 수는 있습니다. 한번 쉬어가겠다는 식으로 시장이 반응할 가능성이 높죠. 물론 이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뚫어버리면 이제 구만 원, 십만 원도 금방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전에 한번 눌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딱 그 지점에 두는 게 안전하다고 보는 거죠.
이제 중요한 건요, 대응 전략, 즉 어디서 사느냐, 얼마에 나눠서 들어가는데요. 이거 주식은 타이밍보다 평균 단가 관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 구간을 단계적으로 나누는 게 좋죠. 먼저 일 차 추가 매수 구간은 오만 사천 원대입니다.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여기가 박스권 하단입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네, 지지받던 구간이 바로 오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밑으로는 안 밀렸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대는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온다는 거죠. 게다가 올해 유월에 한번 전고점을 찍기 전에 잠깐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도 하죠. 그때는 돌파 실패 구간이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지지 구간으로 바뀐 거죠. 네, 기술적으로 말하면 지지, 저항이 지지로 바뀐 자리죠. 이런 구간은 시장에서 굉장히 의미, 의미 있는 자리인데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흔들리더라도 이 라인에서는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지금 비중이 백이라면 오만 사천 원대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손절이 명확하거든요. 만약 이 자리가 깨지면 바로 밑에 사만 원 중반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 차 추가 매수 구간은 사만 사천 원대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는 조금 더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겠죠. 단기 트레이닝보다 진짜 바닥으로 보는 자리인데요. 이 구간은 카카오가 예전에 두 배 상승하기 전에 네, 강하게 저항받았던 자리죠. 과거에는 이 가격을 넘기는 힘들었는데요. 결국 이걸 뚫고 나서 대세 상승으로 이어졌다라는 거죠. 즉 사만 사천 원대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전환점 역할을 했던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만약 주가가 이 근처로 다시 내려온다면요, 마지막 매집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까지 일부러 기다렸다가 사겠다는 건 비현실적이죠. 시장은 대부분 그런 사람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차 오만 사천 원에서 일 차 매수, 이 차는 사만 사천 원에서 나머지 매수, 이렇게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현실적입니다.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도 리스크 분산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 두 구간 모두 명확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오만 사천 원은 단기 박스권 하단과 그리고 과거 저항선 전환 지지선, 그리고 사만 사천 원은 과거 대세 상승 직전에 이제 저항대였다는 거죠. 즉 둘 다 기술적으로 신뢰도가 이제 높은 자리입니다. 만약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가 주가가 사만 원 초반대까지 밀린다고 하더라도요, 그건 시장 전체가 무너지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구간에서는 오히려 장기 투자자 입장에선 기회가 되겠죠. 악재가 아닌 공포에 의한 하락이라면 결국 네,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오거든요. 이렇게 단계별로 구간을 나누면요, 투자 전략이 훨씬 단단해집니다. 흔히 말하는 감정 매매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면 좀 더 살 걸 하는 후회로, 후회도 줄어들고요. 떨어져도 아직 이 차 매수 여유가 있다는 심리적 안정이 생기니까요. 그리고 혹시라도 네, 지금 월봉에서 육십 개월 선을 확실하게 뚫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 추세가 명확해진다면요, 그때부터는 오히려 추격보다는 비중 조절로 가야 합니다. 이미 싸게 사둔 물량이 있다면요, 팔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일부 이익 실현을 하는 게 현명하겠죠. 바로 여기가 바로 돌파가 나올 수도 있지만요, 한번 눌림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을 일부 챙겨 두시는 게 좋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어디랬죠? 제가 팔만 오천 원이랬죠. 그리고 일 차 매수 구간은 어디랬죠? 오만 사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 매수 구간은 사만 사천 원, 그리고 사만 사천 원 이탈 시 이제 손절을 하셔야겠죠. 결국 이 전략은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만 움직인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수익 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지금 카카오는 악재가 거의 소멸된 상황에서 기술적으로도 에너지가 모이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바닥에 가까운 분위기라 이런 구간을 나눠서 대응하기가 딱 좋습니다. 지금은 조급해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시장을 늘 조용할 때 움직임을 준비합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초반대에서 조금씩 모아가면서 팔만 원 초반대에서 수익 실현, 이 정도로만 계획만 세워도 훨씬 안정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카카오는 긴 조정이 끝나가면서 방향의 전환에 초입에 있습니다. 고점 칠만 천육백 원을 찍고 장기간 눌림이 나왔지만요, 최근엔 박스권 안에서 거래량이 줄고 캔들이 이제 수렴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이런 구간은 보통 폭등전 에너지 응축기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김범수 의장과 배재현 대표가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일 심에서 이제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큰 악재가 해소됐습니다. 시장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제거된 거라 확실한 호재죠. 여기에 카카오톡에 챗 지피티를 탑재하는 에이아이 업데이트가 예정돼 있어서 체류 기간 증가와 그리고 수익 구조 개선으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기술적으로는 육십 개월선을 계속 두드리면서 장기 지지를 확인 중인데요. 이 라인을 뚫으면 바로 지금 저항대인 팔만 오천 원인데요. 이 구간은 이십 년과 이십이 년 매물대가 쌓인 자리라서 일 차 목표가로 보기 적당하겠죠. 그 전에 조정이 오더라도요, 오만 사천 원대가 일 차 지지 구간이고요. 여긴 박스권 하단 자리입니다. 그리고 더 깊은 조정이 온다면요, 사만 사천 원대가 이 차 추가 매수 구간이죠. 이 구간은 과거에 카카오가 두 배 상승 전 머물렀던 중요한 시점이죠. 네, 전략은 명확합니다. 오만 사천 원 부근에서 일 차 분할 매수, 이 차 분할 매수는 사만 사천 원에서 하시고요. 그리고 상승 시에는 팔만 오천 원에서 일 차 수익 실현, 지금은 이제 조급할 시점이 아니라 시간인 구간입니다. 악재는 정리됐고요. 실적과 에이아이 모멘텀, 기술적 흐름까지 모두 맞물려 있습니다. 시장이 조용할수록 다음 움직임은 가까워지겠죠. 버티는 사람이 결국 웃게 될 구간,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